급못타? 응. 급식은 못 깨는 타워.
그럼 이 급못타는 내가 깬다. 난 급식이니까.
또 시작이네. 쩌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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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이리 이리.
선이 선이 선이.
너 또 날아가면 안 된다.
걱정할 필요 없어. 그럴 줄 알고 내가 플라이 모드 막아놨지.
아, 이제 그런 모드 안 써. 그때 얼마나 창피를 당했는지. 야, 너보다 내가 더 창피했거든.
음, 처음은 잼못타랑 사뭇 비슷한데?
미안. 어, 어, 비슷한, 어, 비슷해.
어?
아, 아닌 것 같은데?
아, 얘들아 고마워. 덕분에 알게 됐어.
넌 참.
에? 아, 뭐야?
아이고, 벌써부터 승질이 나시면 우째요. 이런 것쯤은 가볍게 나가줘야지. 아이고, 정말 처음부터 어렵네. 오, 그래도 이 투명 블록은 진짜 블록이네.
어림없는 소리.
<laughs> 다 봤어, 다 봤어. 나 떨어지는 거 내가 다.
음, 나도 잘 봤어.
하하, 작은 누나는 여기서 한 십 분은 헤매고 있을걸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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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정말.
나도 통과. 음, 전에 잼못타 덕분인가? 무난하게 통과하는 느낌?
아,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데 피하면서 올라가야 하나 봐. 아유, 아유, 아유. 헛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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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야, 너 지금 피 바닥인데?
아, 아니 그게. <laughs> 장렬하게 전사. 큰 누나, 저거 장난 아니게 피 많이 깎여.
그, 그래? 에이, 한 번에! 아!
지금이야! 오, 성공! 와, 나도 올라왔죠! 뭐야, 별거 아니네?
<laughs> 겨우 이거 가지고 쩔쩔맨 거야?
저 먼저 가볼게요.
천천히 올라와, 초보자 일 위.
아, 뭐야? 에?
<laughs> 너 뭐해? 아, 점프만 막 누르지 말라니까.
아니, 이게 머리로 나는데 컨트롤이 안 되는걸?
그래, 그게 뭐 네 맘대로 되겠니?
좀만 기다려줘. 어, 올라왔다!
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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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언니 성격 급한 거 몰라? 호! 아, 근데 난이도 상태가.
잼못타보다 어려운데?
일단 빠르게 가보자. 갈 길이 멀어. 아싸, 넘었다!
오, 그럼 나도! 으아!
아, 손에서 쥐나는 것 같아. 오, 됐!
나 벌써부터 속이 부글거려.
똥 싸고 와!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 근데 이리 넌 아까부터 뭐하느라 그렇게 조용해?
끝, 또, 아, 여기가 지름길이래! 월홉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계속 점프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데?
플라이 모드를 막아놓으니 지름길 꼼수를 쓰는구나.
아, 나 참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자, 다시 차근차근 가보자고.
근데 넌 어디로 점프하니?
에? 너 거기서 뭐해?
아니, 나 여기 꼈어!
<laughs> 귀여워. 아, 살려줘.
어떻게 빠져나가지? 그냥 재접속해. <laughs> 어허, 이렇게 죽기도 하는구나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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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아, 여기가 문제인데. 여기서 점프! 후! 와, 스무스하게.
큰 누나 심신 안정을 위해 지름길 추천이요. 올라갈 수 있긴 한 거야?
쩌쩌쩌쩌쩌쩌쩌쩌쩌.
Shift lock을 이용해서 점프 연타!
오! 봤어 봤어? 방금 절반 정도 올라갔어! 절반 맞아? 언니도 한번 해봐!
아니! 난 반드시 저 벽을 넘고야 말겠어! 이제 두 번 남았다. 마지막 한 번!
어째 큰 누나 화면만 느린 것 같다. 자체 슬로우였다니.
자, 다음은? 음, 그렇다면 여기엔? <laughs> 구조는 잼못타랑 비슷하네.
이거 혹시 잼못타처럼 둘 다 죽는 거 아닐까?
아, 몰라 몰라, 들어가 봐.
오, 죽지는 않네.
어.
진짜 감정 변화 다이내믹하다. 그러게, 롤러코스터야.
아, 갑자기 이게 왜 안 돼? 제발 좀 올라가라. 아우.
아이고, 그러다 또 죽을라.
아니야, 점프로 잘 피하면 돼. 왜? 점프 잘했는데? 이거 판정이 왜 이래?
응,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렴. 이런 건 이제 가뿐하게 넘어가주고. 맞다고 해서 떨어졌으니까. 어? 됐나? 됐나? 오, 통과했다! 통과했어! <laughs> 음, 애들은 잘 오고 있나?
좀 올라가라, 올라가! 아우! <laughs> 잼민이라 그런가? 급못타에선 영 별로네. 그럼 작은 누나가 해봐. <laughs> 그러는 작은 누나는 급식이면서 왜 실력이 형편없으실까? 아우, 저걸 그냥. 어? 와! 뭐야? 이거 어떻게 나가? 어? 그게 무슨 소리야? 나 기둥 사이에 꼈어. 에? 뭐라고? 여기, 여기! <laughs> 아, 나 좀 여기서 꺼내줘!
아니, 어떻게 거기에 끼냐? <laughs> 이거 절대 못 나오는 것 같아. 이젠 별의별 방법으로 다 웃기는구나.
아, 드디어 다른 색층! 내가 이거 꼭 깨고 만다!
역시 급식 중에 최고 급식, 고딩은 다른 건가?
이번 급못타의 주인공은 나다!
우린 언제 여길 벗어나 보냐?
음, 일단 달라붙어 보자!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저 밑에 점이랑 다시 시작이야! 제발 제발 제발! 어! 어, 여기서부턴 뭔가 쉬운데?
어, 큰 누나, 제발
그 말만은! 아니야, 걱정하지 마. 설마 내가 여기서 떨어지겠니? 봐봐, 봐봐. 이거다!
아! <laughs> 떨어지는 걸 보라는 건가? 이럴 순 없죠!
어우, 정말 난 왜 계속 여기서 막히는 거야?
아, 눈 뜨고 못 봐주겠네. 저리 비켜봐. 뭐야, 이게 또 왜 안 되지? 어? 아, 여길 또 떨어져!
거길 또 꼈어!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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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질 거야!
대박! 언니 진짜 많이 올라갔다! 그러게! 작은 누나가 기둥에 두 번이나 끼는 사이에 큰 누나는 저만큼 올라갔네? 어? 어, 방금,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. 아, 아무튼 난 다른 건 모르겠고 월홉은 꼭 올라갈 거야!
나도, 나도!
어, 올라가나? 거의 다 왔어!
우와! 나도, 나도!
아까 내가 외친 주문을 외워봐!
아!
연노란색 구간을 깼어!
우와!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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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와, 잼못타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?
아, 역시 잼못타는 잼민이가 급못타는 급식이 깨는 게임이었죠!
짠 누나도
급식이거든.
아,
아, 여기서 막히나요?
큰 누나, 떨어져서 이성을 잃지 말고 그냥 여기서 끝내는 게 어때? 아, 싫어. 꼭대기 가보고 싶다고. 어?
안 돼!
오! 그나마 다행이다.
어! 와! 누가 민서리 승부욕 좀 말려줘요!